안녕하세요. Hi hi hi. 안녕하세요. 엄청 일찍 왔어요. 오늘은 제가 지금 저희 집이 아니고 이제 명절이니까 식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지금 금방 카페에 와가지고 지금 켰어요. 아니, 실내에는 식구들도 많고 이래서 못 킬 것 같아서. 너 근데 오늘 머리가 왜 이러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이거 잘 들리시나요? 제가 지금 여기 카페인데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마지막에 꼈거든요. 네, 카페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맥북으로 지금 제가 녹음한 거 조금 만지고 있다가 Why wearing mask? 지금 여기 바뀌거든요. 오늘 머리도 귀여워. 카파 음악 너무 좋은데요. 아, 목소리 잘 들려. 그래서 혹시 몰라갖고 지금 이거 에어팟 꼈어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누군가가 이렇게 손님이 좀 들어오면은 갑자기 제가 소심하게 끌 수도 있어요. 주변 눈치 봐야죠. 왜냐면 쟤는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렇죠? 피아노 소리가 들려요. BGM이에요, BGM. 눈 커지는 거 짱 귀엽. 눈 커지는 거요? 그래가지고 조금 오늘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조금만 더 크게 말씀해 주세요. 어차피 카페에서도 대화하니까. 아, 네. 크게 말씀드릴게요. 한 요 정도면 괜찮아요? 하윙, 새드베이, 재성이 오랜만이야. 새해 복 많이 받고. I'm sad. Can you cheer me up? Of course, cheer you. I cheer you. Cheer up, cheer up. 떡국 드셨어요? 먹었습니다. 지금 갑자기 소리 커졌어요. 네, 목소리를 조금 크게 말하고 있어요. 막히던 귀 뚫린 것 같아요. 커졌어요. 말을 좀 크게 하고 있어요, 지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 고마워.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민주님 통화하는 척해요. 통화하는 척 어떻게? 아, 그래? 이렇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방송을 조금 짧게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이건 조금 하다가 이거 작업 좀 하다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제 식구들하고 밥 먹고 이럴 것 같아요. 카페 뭐 마시고 계세요? 카페에서 지금 카페 라떼 따뜻한 거 시켰습니다. 제가 먹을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시켰어요. 명절인데 맥북을 들고 갔어. 근데 이 연휴에 조금 많이 작업을 해놔야지. 이번 달 안에는 올려야죠. 한 달에 한 곡씩은 작업을 하기로 했으니까. 라떼에다가 바닐라 시럽. 좋은 날마다 민주님 보니까 좋아요. 그러게요. 아니, 올해는 작년 크리스마스부터 어떻게 계속 기념일하고 일요일이 겹쳐가지고 그건 사실 안 좋은 건데, 그죠? <coughs> 기념일하고 일요일은 안 겹쳐야 좋은 건데 또 어떻게 기념일에 라이브 방송을 또 하게 되는 이런 좋은 건 있습니다. 바닐라 시럽 넣었어요. 바로 바닐라 라떼? 맞아요. 근데 그렇게 달진 않아요. 일요일 때마다 홀리데이가 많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고 그러네요. 민주님 눈물점 잘 보인다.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도 없던 점이 하나 생겨가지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시간 될 때 좀 빼려고요. 이거는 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조금 지난 여름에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생긴 것 같아요. 민준이 얼굴이 더 이뻐진 것 같은 게요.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떡국 드셨나요? 확실히 지금 명절이고 제가 조금 저녁 식사 시간에 켜서 그런지 오늘 조금 봐주시는 분들이 적은데 그런 대로 하는 거죠. 그죠? 저도 점 빼러 갈래요. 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때 그 부대 안에서 점 빼는 게 좀 유행처럼 번졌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동료를 따라갖고 이렇게 여기에 있는 점, 이렇게 양볼에 점이 있었는데 뺐어요. 근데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다시 이렇게 자라더라고.
어떻게 됐어요? 근데 점이 다시 생겨서요. 완전 진해졌어요. 지금 제가 전화가 왔어가지고 거절했습니다. 지금 안 끊기죠? 와, 끊김과 동시에 지금 괜찮죠? 다시 한번 껐다 켤게요.